ライザのアトリエツー、失われた伝承と秘密の妖精。
아, 오랜만에 들어본다. 해보도록 하죠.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 일 편에서는 시작할 때 오프닝 한번 보여줬었는데 이에서는 그냥 바로 타이틀이 나오네. 아무튼 해보도록 하죠. New game. 이게 일 편에서 삼 년 후 지난 시점이라 해가지고 했는데 뭐야 이건. 얘네 마을은 아닌 것 같은데.
空剣島っていうなんてことない島のラーゼンボーデンっていうなんてことない村。
맞나?
そこで暮らしていたなんてことない私はひょんなことから冒険をした。
음흠.
誰も経験したことのないような、誰も知らない私たちだけの大冒険を。
저런 게 있었지 참. 아, 마을 맞구나. 풍차 돌아가는 거 보니까.
今でもあの大冒険を知る人はほとんどいない。始まりも終わりも何も知ることなく、みんな毎日変わらず暮らしている。私は今でも時々思い出す。あの時の仲間たちと過ごした日々。そして眩しいくらいに輝いていたあの奇跡のように貴重で得難いひと夏の日々のことを。
이, 이게 원 마지막 파트였지. 으흠.
あれからさんねん。
뭐 이렇게 말이 많아 근데.
なんてことない日々の生活の中に戻った私に、新たなひと夏の日々が訪れようとしていた。
음흠. 로딩이 자주 나오네 생각보다. 오프닝인가? 오프닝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디요? 내가 아는 항구는 아닌데?
ついに大陸に、話でしか知らなかった大陸に着いた。海を越えて。
뭐 버튼, 대화 이벤트 로그 이런 거는 원때랑 똑같은 것 같고, 안 똑같은 거는 캐릭터 모델링이네. 애가 삼 년 동안 뭔 일 있었던 거야.
島とはなんか空気が違うな。同じ海の近くなのに。
몸이 더 굉장해졌어. 장난 아니네.
やっぱり湖とちゃんとした海とではいろいろ違うんだろうな。
그러고 보니 그랬지. 얘네 고향 섬이 인공섬이고 하다 보니까 호수도 인공이고.
タオに誘われたとはいえ、勢いに任せてきちゃって大丈夫かな。
하오 이름도 오랜만에 듣네.
モリッツさんからの依頼も何か手がかりが見つかればいいんだけど。は
모리츠도 오랜만에 듣고. 얘네 집이네. 오랜만에 본다 진짜. 어우,
ぁ、行き詰まってるな。
나도 모르게 어우 소리가 막 나오네 그냥.
もう少し錬金術の知識とか技術があればな。みんなの前で大見え切って約束したこともそう簡単にはできそうにないし。
여기서 말하는 약속이란 게 마을에서 고질적으로 생긴 문제를 해결하겠다, 자기 연금술로 해서 해결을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일 편 마지막에 나오는 얘기였고.
は
저 문이 왜 이렇게 휘어 보이냐 근데. 어우, 오랜만에 뵙네. 모리츠 브루넨.
ーい。どうしたんですか、モリッツさん。あたし、何かやらかしたっけ？
라이자 손짓도 예전이랑 똑같고 표정이 좀 더 풍부해진 것 같네. 근데 놀란 눈? 저런 표정은 없었는데.
いや、今日はそういう話ではない。実は他でもない。お前に調べてもらいたいものがあるのだ。
これは？
이건 또 뭐야?
うん。それは、我がブルネン家に代々伝えられている数ある宝の一つでな。ブルネン家の先祖がいずこからか見つけ持ち帰ったものだと伝えられている。
へえ、綺麗ですね。
そうだろう。私もこれはさぞや貴重で価値のある一品に違いないと睨んでいるのだが、
오른쪽 아래에 저거 생겼다 없어졌다는 거 생각보다 거슬리네.
あいにく正体がわからんのだ。同じものを見聞きした者もおらん。ただ、その見た目だ。私は何かの宝石ではないかと考えていてな。個人的に虹の宝玉と呼称している。
뭐 난 타조알처럼 보이는데.
なるほど。確かにそれっぽいですね。それでどうしてこれを？
うん、それがな。ここ最近の話だが、その石が光るようになったのだ。
ツヤツヤしてるから？
흠, 그건 아니겠지.
いや、そうではない。まるで明かりのようにぼんやりと光を放つのだ。
え？
しかもここ数日に至っては、その光がやけに強くなってきたように感じる。
아니, 그거를 봐야지 알지 말로만 들어서는 어떻게 알겠어요?
ただの宝石であったうちは良かったのだがな。こういう得体の知れぬものは、お前が一番詳しいだろう。調べてきてくれ。
えー、そんな急に言われても。
お前の得意な錬金術とかいう技を使えばすぐにわかるのではないか。
이 동네 사람들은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다를 게 없네. 연금술이 그냥 짱짱한 걸로 만능인 줄 알아?
いや、錬金術ってそういうものじゃないから。
하는 거라고는 폭탄 만드는 게 팔 알 정도는 먹기는 하는데 폭탄 제조술이야 그냥.
とにかく頼んだぞ。ああ、それから、その虹の宝玉の扱いは丁重にな。
부탁받은 게 알 같은 거 보석 조사다.
うん、気になるには気になるんだよね。
편지는 또 뭐야? 애들이 보내준 건가?
うん、決めた。やっぱり行こう。行くしかない。タオたちがいる王都アスラームバートに。
음흠.
아무튼 의뢰받은 거를 계기로 해서 마을을 떠나게 됐다.
島より栄えてはいるけど、思ってたほど大きい町じゃない、かな。
떠들썩한 게 아니라 섬에 있는 항구보다 사람이 없어 지금. 휑하다.
王都って言っても、案外大したことないのかも。
애가 눈 표정이 가증스러워졌네. 갑자기 사람이 생겼어. 어허. 이상하게 생긴 놈도 있어. 쟤 뭐야? 누가 봐도 그냥 일반 엔피씨들인 애들이고, 저 모자 쓴 애 누가 봐도 나 수상한 사람이오고. 말을 못 꺼내. 쟨 뭐야? 뭐 강도 같은 거야? 뭔데 계속 저렇게.
な んだ、王都に行くのか？
어? 뭐.
うん、ここから西の方だよね。まだ結構かかる？
そうでもない。それに、外から来た人向けに馬車の定期便もあったな。
馬車？定期便？すごい、そんなのあ
아, 촌티.
あ、いや、すまない。正確にはあっただな。
るんだ。え？
여기 또 뭔 일이 있나?
あんたも間が悪いな。少し前に魔物の襲撃があってよ。今は運休しているそうだ。
歩いて行くしかないか。
おい、本気か。魔物の襲撃があったって言ったろ。絶対に出るとは言えねえが、女の子の一人旅は心配だな。
ありがとう。でも、ちょっとでも早く行きたいから、なんとかなるよ。多分。
어, 어떻게 되겠지. 용도댁을 잡는데.
そうか？まあ、そう言うなら。気をつけていけよ。
그 모자 쓰고 있던 이상한 친구도 출발하기 시작했고 아마 나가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피들상에는 화면 우측 하단에 미니맵 표시. 이거는 전작이랑 똑같고, 아래 화살표 누르면은 전체 맵. 음흠. 이거는 익숙하고, 다음 아이콘, 목적지 아이콘도 전작이랑 똑같고. 아하하하하.
왼쪽 스틱으로 움직일 수 있고, 이 뭐였냐? B가 점프였나? 음, B가 점프고, Y가 휘두르는 거였고, R 버튼 눌러가지고 저기 뭐냐, 장비 바꾸는 거였는데 아직은 장비가 없는 것 같네. 먹히지를 않고, 오른쪽 스틱으로는 카메라 시점 바꿀 수 있고, 제트알 버튼이었나? 오른쪽 거 한번 누르면은 카메라가 당겨지고, 엘알 버, 제트엘 버튼으로 줌인이 되고, 이건 똑같네. 그러면은 캐릭터 움직이고 뭐 컨트롤하고, 컨트롤?
こ の道を通っていけば王都に着くってわけね。
컨트롤까지 할 건 없고, 아무튼 조작하는 거에서는 헤맬 건 없겠고. 얘 이름이 뭐였더라?
早速出たわね。
뭐였지 이거 이름이 파란 거?
久しぶりの戦い。しかも私一人だけ。でも、なんとかなる。
음, 어떻게 되겠지. 전투 부분은 좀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바뀌었을라나?
待ちな。
아, 뭐야 이거. 변태인가? 되게 변태 같은데?
え、あなた誰？
助太刀するぜ、お嬢ちゃん。
오호호호호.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みんな気をつけて。
아무튼 전투 해보자. 어, 몬스터 접촉하거나 스윙을 하면은 전투가 벌어진다. 이건 똑같고, 피를 깎아라. 반대로 영이 되면은 패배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보이는 거에서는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 일단 턴이 돌아오면 하는 거는 알겠고, 더블유티는 어쩌고저쩌고. 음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턴이 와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시간은 계속 흐르니까 최대한 빠릿하게 행동해라. 음, 일단 시작은 공격, 통상 공격해야지.
せーた連続よ。
이게 연타하면은 냅다 후드려 패는 거는 똑같고, 에이피 증가도 마찬가지고, 이게 방향키 눌러가지고 그 뭐였냐, 파티원 애들 행동을 어떻게 호전적으로 하나 어떻게 하는 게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또 설명 나오려나 모르겠네. 근데 쟤 왜 이렇게 단단하냐? 방어?
이건 새로 생겼네. X를 눌러서 방어 시도를 해보세요. 어허. 타이밍 잘 맞추면은 저스트 가드 발동. 이건 새로 추가된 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뜩이나 정신없는 전투가 될 것 같은데 가드 기능도 생겼다. R 버튼으로 스킬? 음흠. X, Y 뭐 이런 식으로인데 뭐 이런 스킬이 있었나?
そこ
스킬을 쓰려거든 R 버튼을 누른 채로 X나 Y가 됐건 A가 됐건 B가 됐건 눌러라. 에이피가 다쳤으면 tactics 레벨도 올릴 수 있지 않나? 어허. R 버튼으로 뭐 스킬 연속? 어, 이번에는 스킬을 저렇게 쓰-, 연속으로 쓸 수가 있다. 아하. Tactics 레벨 같은 건 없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조작 방법은 나중에 또 한 번 더 읽어보긴 해야겠다. 쟤는 도와주러 왔다는 애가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냐? 야, 방어 좀 해봐. 가만히 구경 좀 해볼라니까 뭐 제대로 하는 게 없네.
セーター連続よ。
공격하는 거는 그냥 버튼 연타하면은 알아서 되니까. 아이, 나도 방어를 똑바로 못하네.
セーター連続よ。そこ
Tactics 레벨은 따로 누르는 거 없이 알아서 오르는 것 같네.
楽勝楽勝。
전에는 플러스 버튼 눌러가지고 열심히 올렸어야 되는데 타이밍 못 맞춰서 날려먹으면 참 아쉬웠고.
早く進も
어허. 아무튼 정신없는 건 여전하다. 전투가 익숙해지면 괜찮긴 하겠는데 처음 하는 때는 좀 헤맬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변태 같은 건 누군데?
大丈夫だったか？
う。うん、大丈夫。ありがとう。
それにしても、まさか魔物相手にひるまねえとは。お嬢ちゃん、この辺りの人間じゃねえな。どこから来た？
저 마스크 움직이는 게 왜 이렇게 괴랄하냐?
空剣島だよ。さっき船で到着したばかりなの。
空剣島？悪いが聞いたことねえな。
小さな島だからね。オートにいる友達に会いに来たんだ。
そうか。オートならこの道をまっすぐ進めばすぐに見えてくるぜ。
음흠.
そんなに遠くないが、せいぜい気をつけてくれよ。それじゃな、お嬢ちゃん。
어우, 깨름직해. 어우, 저 엉덩이랑 손목에 연결된 거 뭐야?
変わ った人だったな。オートってああいう人がたくさんいるのかな。
어.
それにしても、いきなり魔物が出るなんて前途多難だな。ちゃんとたどり着けるのかな。
まあ、なんとかなるか。よし、改めて、いくぞ。
그니까 보자. 이게 달리기 버튼도 있지 않았나?
えい。
아, 이게 아닌데. 어, 있지, 있지, 있지. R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달리기고, 이거는 한 번만 누르거나 누르고 있는 거 유지시키거나 하는 거는 옵션에서 설정할 수 있겠고, 지도 한번 보자. 어디로 가야 돼? 짜 멀리구나. 빨간 점은 애들인 저기 몬스터 있는 거고, 저기 박스 모양은 말 그대로 보물상자고, 저 채찍 모양 같은 거는 뭐냐? 로프? 로프가 필요한 것도 있나? 아니, 원에서 다 여태 만들어놨던 아이템은 다 두고 온 거야? 배낭, 신발 이런 거, 어? 로드프람 이런 거 다 어디 갔어? 망치도 그렇고. 이건 맨몸으로 와버리네. 아무튼 일단은 목적지까지 가자. 어차피 혼자서 행동하는 거니까. 어우, 부딪힐 뻔했네. 뺑소니 조심하고. 아, 전작도 그렇지만 배경들이 참 이쁘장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맵 구경하기도 좋아. 다만 로딩이 좀 있는 편인 것 같네, 전작에 비해선. 뭐 그래도 긴 편은 아니니까 이 정도는 괜찮지. 아니 뭐 소감이라도 말하든가 뭐, 뭐 말할 줄 알고 가만히 입 다물고 있었더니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끄덕이고 냅다 뛰네.
高くそびえ立つ夏雲のように、胸の高まりを抑えきれずに、私を導く新たな世界がほら背中を押すのを感じた。叶いそうもなかった夢や諦めそうになった日々を変えてゆけると信じてたあの日のこと、手繰り寄せて、いくつものきらめき、この手に溢れそうなくらい、ぬくもりはここに消えない。いつかみたいにまたその笑顔に出会えたなら、終わりじゃない、始まりがきっと待っている。